47번째 시간인가요? 매매 보고 있고요. 지난 시간에 매매계약이 뭐냐? 재산권 이전과 대금 지급을 약정하는 유상쌍무 낙성 분류식 계약 그랬죠. 재산권은 타인 재산권도 된다 그랬고요. 대금은 반드시 금전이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매매계약의 성립과정에서 두 가지 도가 있었죠. 매매계약, 장차 본계약 체결할 것을 계약하는 것. 일방계약으로 추정, 예약 완결권이 생기죠. 형성권이고, 행사기한을 약정했다. 20년으로 해도 된다. 정하지 않으면 10년이다. 제척기간이고 중단정지가 있을 수 없다. 제척기간 도과여부는 법원이 직권조사한다. 예약 완결권 행사기한을 약정하지 않으면 10년이고 너무 길어서 상대방이 예약 완결권 행사 여부 확답을 최고할 수 있고 확답을 받지 못하면 예약은 효력을 잃는다. 뭐 이런 것들이 기억나야 되고요. 일방예약으로 추정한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일방예약이 성립하려면 본계약의 내용이 예약 당시에 확정되어 있거나 나중에 확정할 수 있어야만 일방예약이 성립할 수 있다. 계약금, 일방의 상대방에게 교부하는 금전기타 유가물, 대금 일부의 성질이 없고 계약이 이행되면 반환이 원칙이며, 계약금을 주고받으려면 매매계약과는 별도로 계약금 계약을 해야 되는데 계약금 계약은 유물계약이고 그 다음에 독립한 계약이며 매매계약의 부수적 계약이다 그랬습니다. 계약금은 증약금, 해약금, 위약금의 성질이 있으며 특히 위약금이 되려면 반드시 특약이 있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해약금, 계약금을 주고받은 양당사자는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포기 또는 배액을 상환하고 해지할 수 있는데 이행 착수와 관련해서 이행 착수 인거, 중도금 지급, 등기소 동행 촉구, 채권양도 시 채무자가 참석. 이행 착수 아닌 거 두 개, 잔대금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둘 다 이행 착수가 아니다. 계약금 해제 효과는 계약은 소급소멸하되 원상회복 의무가 없고 손해배상 의무도 없다. 계약이 해제가 되면 계약금 반환이 원칙이며 계약금을 주고받음으로써 계약금 해제권이 있다 하더라도 채무 불이행을 이유로 하는 법정 해제권 발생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매매계약의 효력, 매도인의 재산권 이전 의무와 관련된 과실, 인도 전 매도인, 인도 후 매수인, 단 인도 전이라도 대금을 전부 지급했으면 매수인. 매수인의 권리 의무가 관해서 대금 지급 의무와 관련해서 뭐가 있었죠? 대금 지급 전 물건을 인도부터 받았다, 과실수취한다. 그러니까 너는 대금의 이자를 지급해라.
대금지급 거절권, 매매 목적물 권리 주장자가 있을 때 매수인은 대금지급을 거절할 수 있고, 매도인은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고 대금지급을 청구하거나 공탁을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 동일기한 추정 규정이 있었고요. 대금지급 장소는 약정이 없다면 원칙이 매도인이 현 주소지대 인도와 동시에 지급하기로 했을 때 인도 장소다. 이런 것들이 기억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매매 계약 비용이라고 해서 세 가지가 있었죠. 측량 비용, 감정평가 비용, 계약서 작성 공증 비용. 당사자 간에 합의가 없으면 균분해서 부담해라. 아마 이런 것들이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매매와 관해서 두 가지. 첫 번째 담보책임이 나왔는데요. 이거 좀 많이 어렵고요. 양도 많아요. 한 문제 나오는데 어렵고 양도 많기 때문에 그냥 대충 뼈대만 잡고요. 나중에 문제풀이 들어가서 기출되었던 것들만 위주로 정리를 할 겁니다. 이 담보책임은 초장부터 아예 이해하거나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들어주세요. 가볍게. 자, 담보책임이란 게 뭐냐? 이런 거 한번 생각, 요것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갑과 을이요. 토지대장에 1000평방미터로 되어 있는 땅을 샀어요. 토지대장에 1000평방미터로 되어 있어요. 그럼 당연히 1평방미터당 얼마? 1000원. 1000평방미터니까 100만원. 이렇게 대금을 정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을이 측량을 했더니 800평방미터밖에 안 되더란 말이죠. 수량이 부족하더란 말이죠. 당연히 을은 갑에 가서 따지겠죠. 야, 내가 지난번에 너한테 땅을 샀잖냐. 그게 1000평방미터라 해서 내가 1000평방미터 값을 주고 샀는데 건물 지려고 측량하려고 했더니 800평방미터밖에 안 되더라. 200평방미터 값을 돌려달라. 그랬더니 갑이 뭐라 그러냐. 난 몰랐다. 나도 살 때, 나도 병한테 살 때 대장만 보고 1000평방미터 값을 주고 샀다. 대장에 잘못되어 있는 걸 난 몰랐잖냐. 잘잘못을 따지려면 측량을 잘못한 국가한테 가서 따져라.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자 말이에요. 이런 경우. 매매계약은요, 매도인이 완전한 재산권을 넘겨줄 의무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경우에는 재산권에 일부를 넘겨줄 수 없게 됐잖아요. 200평방미터만큼은 처음부터 소유권을 넘겨줄 수 없었던 상태였잖아요. 문제는 매도인한테 잘못이 없다 말이죠.
만에 하나 매도인에게 잘못이 있으면 채무 불이행 책임을 지면 됩니다. 근데 매도인의 잘못이 없어요. 그래서 요럴 때 매도인의 잘못이 없다 하더라도 또 책임 일단 져라. 법에서 정한 무과실 책임이 바로 담보 책임이라는 겁니다. 법에서 정한 무과실 책임. 재산권의 전부 또는 일부를 넘겨줄 수 없거나 또는 넘겨줬는데 뭔가 제한 물권이 있어서 매수인이 그 재산권을 제대로 행사할 수 없거나 또는 목적물에 하자 등 물리적 하자가 존재하거나 등등등. 근데 이에 대해서 매도인한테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경우, 매도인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경우 법에서 매도인 일단 너는 책임져라 해서 규정을 해놓은 게 매도인의 담보책임이 됩니다. 자, 이 담보책임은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근데 매도인은 이런 책임을 진다라고 되어 있지 않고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어떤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어요. 이름은 담보책임이야. 매도인이 부담하는 책임이야. 근데 내용을 보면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뭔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권리. 담보책임의 내용은 담보 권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담보 물권하고 헷갈리니까 담보 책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매도인이 부담하는 법정 무과실 책임, 어떤 책임을 지는가로 규정한 게 아니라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어떤 책임을 추궁할 권리가 있는가로 규정을 했어요. 그게 대금 감액 청구권, 계약 해제권, 손해배상 청구권, 출제액 상환 청구권, 완전물 급부 청구권, 이렇게 5개 외워두시면 좋아요. 5개. 이게 담보책임입니다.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5가지 권리, 대금감액 청구권, 계약해제권, 손해배상 청구권, 출제액 상환 청구권, 완전물 급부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그 행사할 수 있다 없다 기준이 이렇게 됩니다. 기준이. 크게 물건을 매매했는가, 물건을 경락받았는가? 경매의 경우에 매도인은 주로 채무자고요. 매수인은 경락인을 말합니다. 그 다음 물건이 아닌 채권을 매매했는가? 이렇게 물건 매매, 물건 경매, 채권 매매 이렇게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누고, 물건 매매가 또다시 권리의 하자와 물건의 하자로 나뉩니다. 그리고 권리 하자가 5개, 물건의 하자가 2개. 경매의 경우에는 물건의 하자에 대한 담보책임은 인정되지 않고요. 권리의 하자만. 그래서 물건의 하자란 물건의 물리적 하자를 말하는 거예요. 특정물, 동종류 대체 불가능, 주택매매. 불특정물, 동종류 물건 대체 가능, 자동차 같은 거. 이렇게. <clears throat> 물리적 하자를 말합니다. 권리 하자는 총 5개. 자, 땅 1000평방미터를 갑과 을이 매매했는데 전부가 병소유. 일부 타인 권리. 800은 갑소유, 200은 병소유. 근데 이걸 못 넘겨줬어, 200. 1000평방미터를 계약했는데 나중에 청약했더니 200이 부족해. 땅을 샀는데 그 땅에 지상권자가 존재해. 전세권자가 존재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존재해. 내가 요역지를 샀는데 필요한 지역권이 없어. 그런 경우. 그럼 매수인은 땅을 제대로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저당권이 설정이 된 땅을 샀는데 그 저당권이 실행됨으로써 매수인이 소유권을 상실하게 돼서 제3취득자죠. 어느 담보책임 나오는 거야. 이렇게 총 5가지 권리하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담보책임의 체계를 일단 머릿속에 딱 각인을 시키고요. 이런 경우에 매수인은 어떤 담보책임을 추구할 수 있는가? 중요한 게 권리하자고요. 권리하자 중에 세 개가 중요합니다. 세 개. 전부 타인 권리, 일부 타인 권리. 일단 전부 타인 권리는요. 매수인은 선의일 때 1000평 매매 계약을 하는데 갑하고 을은 계약 당시 1000평이 전부 병소유인데 그 사실을 몰라. 전부 타인 권리인데 몰라. 매수인이. 그러면 매수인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반면에 알았던 사람, 악의 매수인은 해제만 할 수 있어요. 해제만. 근데 이 전부 타인 권리는요, 매도인도 선의였을 때 해제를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게 전부 타인 권리 담보책임입니다. 전타, 선해손, 악해, 도선해.
암기했다가 문제풀이에서 어떻게 써먹는지 훈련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전부 타인 권리는 기간 제한이 없어요. 자, 일부 타인 권리. 1000평을 샀는데 800평은 갑소유, 200평은 병소유인데 그 200평을 못 넘겨받았다. 그러면 매수인은 선악을 묻지 않고 일부 타인 권리 200평 값 대금 깎아주세요. 대금감액 청구권. 나가 선이라면 해제도 할 수 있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는데 이 권리를 1년 내 행사해야 되고, 대금감액을 청구할 수 있는 악의 매수인은 사실 계약을 한 날부터 1년이고 선의 매수인은 사실 안 날로부터 1년으로 규정입니다. 근데 나중에 하겠습니다. 어쨌든 1년 내 하라는 제한이 있다. 수량 부족 일부 멸실. 1000평을 하는데 측량해봤더니 800평밖에 안 되고 200평이 부족하더라. 이럴 때는 선의만 대금감액 청구, 계약해제, 손해배상 청구. 사실 안 날부터 1년 내 부실 선대감 훼손 이렇게 됩니다. 용익적 권리한 제한이 있더라. 땅을 샀는데 지역권이 딱 버티고 있더라. 그래서 내가 그 지역권이 소멸할 때까지, 지상권이 주택을 샀는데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더라. 내가 이사를 못 간다 지금. 이럴 때는 선의인 경우에 한해서만 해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며 역시 1년 내 행사할 수 있다. 특히 해제는요, 그런 제한물권, 용익적 권리로 인하여 계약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해서만 해제할 수 있다라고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저당권이 실행됐다. 그럼 매수인은 선악을 묻지 않고 계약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면 만에 하나 우리가 재산취득자에서 본 게 있었죠. 변제권. 매수인이 대신 갚았다. 그럼 매도인한테 구상권 행사할 수 있었잖아요. 그 구상권하고 똑같은 게 출재상환 청구입니다. 저당권이 실행되었을 때 선악불문하고 계약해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으며 출재상환 청구권도 인정이 됩니다. 여기 권리하자 담보책임. 자, 암기해 두시면 편해요. 전타, 선해손, 악해, 도선해, 일타대감, 선해손, 부실, 선대감 훼손, 용선훼손, 저당, 출해손 이렇게. 물건의 하자. 일단 첫째, 내가 물건을 경락을 받았는데 주택, 아파트를 경매를 통해 취득했는데 물리적 하자가 있더라. 담보책임 인정 안 됩니다. 경매는 권리하자만 인정된다 했죠.
자, 물건의 하자, 물리적 하자를 말하는데 공장 지려고 땅을 샀는데 공법적 제한이 있어. 이것도 물건의 하자로 봅니다. 우리 대법원이. 법률적 장애가 있는 것도 물건의 하자로 봐요. 세 번째, 특정물, 불특정물 공의. 그 하자에 대해서 매수인이 선의 무과실이어야 되고요. 둘 다 공의, 계약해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 특히 불특정물의 경우에는 완전한 물건 내놔라. 완전물급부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권리들을 1년이 아니라 6개월 내에 행사하면 됩니다. 6개월 내에. 이게 물건 매매에 있어서 담보책임의 내용들이 됩니다. 권리하자, 물건하자. 권리하자만 좀 조심해서 생각을 해두시고요. 요것만 알고 있어도 담보책임 문제 70% 이상이 풀립니다. 나머지는 문제풀이 가서 볼 테니까 신경도 쓰지 마시고요. 요렇게 뼈대를 잡고 밑에 쭉 내용들 잠 안 올 때 한번 쭉 읽어보세요. 안 읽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담보책임 내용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설명을 왜 그렇게 하냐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써놓은 것이지, 여러분들이 이걸 낱낱이 이해해서 머릿속에 넣으시라고 넣은 게 아니니까 아까 제가 표에서 암기하라고 알려드렸던 것만 반복해서 보시다가 나중에 문제풀이 가서 그 암기한 걸로 담보책임 문제를 푸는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와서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쭉 건너뛰세요. 책임은 딱 요 정도까지만 합니다. 경매하고 채권매매는 문제풀이에서 따로 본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담보책임은 법정 무과실 책임이기는 하지만 그걸 면제하는 특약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뭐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매매에서 마지막으로 보실 그 환매입니다. 환매. 이 환매도 민법 조문과 몇 가지 기본이 든 판례 위주로만 살펴보시면 충분합니다. 재채기가 <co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재채기가 나올라 말라. 자, 환매는요, 일단 매도인이 물건을 팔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팔아먹은 물건을 일정한 기간 내에 일방적으로 되사오는 게 환매예요. 그러니까 매도인에게는 자기가 팔아먹은 물건에 대해서 일정한 기간 내에 일방적으로 되사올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 돼. 그죠? 이게 환매권이에요. 그리고 이 환매권은요, 반드시 민법상 반드시 매매계약과 동시에 환매 특약을 해야 돼요. 이게 환매 특약이에요.
반드시 이렇게 매도인이 매매계약과 동시에 환매 특약을 하면 환매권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일정한 기간 내에 환매대금을 제공하고 반환하고 일방적으로 환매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환매도요, 잘 활용이 안 되고요. 우리 매매계약과 마찬가지로 채권 담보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환매특약. 환매권이 발생하면 환매특약이 있어야 되고, 환매특약은 반드시 매매계약과 동시에 해야 된다. 환매특약은 매매계약에 부수된 종전계약이기 때문에 매매계약이 실효되면 환매특약도 실효된다. 당연하죠. 자, 환매권은 일방적인 권리다. 형성권이다. 제한권이다. 매도인만 유일하게 행사할 수 있는 권리, 즉 일신 전속적 권리가 아니다. 그래서 양도 상속할 수 있고 대리 행사나 대위 행사할 수도 있다. 목적물은 제한이 없고, 환매대금 당사자가 약정할 수도 있고, 약정이 없으면 매매대금 있죠. 그 다음에 매수인이 균분부담한 매매비용이 있겠지. 그러니까 매매대금과 매수인이 부담한 매매비용의 합, 약정이 없으면 이게 환매대금이 됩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건 환매기간이에요. 우리 민법은요, 환매특약을 하면서 매도인의 환매권을 주되 그 환매기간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5년, 동산은 3년을 넘지 못하도록 최장 기간을 제한을 두고 있어요. 따라서 넘으면 단축을 시켜버립니다. 거기다가 한 번 당사자가 정한 환매기간은 절대로 연장하지 못하도록 해놨고요. 환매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즉 환매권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으면, 보통 형성권이니까 10년이잖아요. 아니야. 환매는 정해놨어. 부동산 환매기간 5년, 동산 환매기간은 3년으로 한다. 그리고 이 기간 내에, 요 기간 내에 환매 대금을 제공해야 돼요. 즉 환매 의사표시만으로는 부족하고 환매 대금을 제공해야 돼. 따라서 제공하지 않으면 환매권이 소멸해버립니다. 아, 환매권 행사는 환매 의사표시만으로는 부족하구나. 환매 대금을 제공하면서 환매권을 행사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최근에 좀 중요한 게 환매권 등기인데요. 부동산 환매권은 등기할 수 있어요. 부동산 환매권은. 갑과 을이 A 토지를 매매해. 그리고 환매 특약을 하고 갑에게 환매권을 줘. 자, 이 상태에서 을에게 소유권 등기를 해줘. 그리고 갑의 이름으로 환매권을 해줘. 등기하는 거예요.
매수인 이름으로 소유권 등기를 하고 매도인 이름으로 환매권 등기를 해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 중간에 을이 다른 사람한테 팔아먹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부동산 매매에 있어서 환매 특약을 했을 때 환매권 등기할 수 있고, 등기했다면 제3자에게도 효력이 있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을이 환매권 등기했죠. 아, 을의 소유권 이전 등기했죠. 매매 등기죠. 갑의 이름으로 환매권 등기합니다. 그 상태에서 을이 제3에게 팔아먹어요. 그래서 병에게 등기가 넘어갑니다. 또는 병에게 저당권을 설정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갑이 환매권을 행사해버리면 소멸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부동산 환매권을 등기하게 되면 제3자에게도 그 환매권을 주장, 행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환매권이 등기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이 환매권 등기 자체가 목적물에 대한 처분을 금지하는 효력은 없어요. 다시 말해서 을은 팔아먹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을과 매매계약을 한 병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청구했을 때 을은 환매권이 등기되어 있음을 이유로 그 등기 이전을 거절할 수가 없다. 뭐 이런 말이 당연히 나올 수 있겠죠. 한번 부동산 매매계약에 있어서 환매특약에 따라 소유권 등기, 즉 매매 등기와 함께 환매권 등기가 되어 있을 때 기간 내에 환매권을 행사하게 되면, 자, 환매권 행사합니다. 소유권 등기 을 환매권 병, 환매권자 갑, 그 다음에 뭐 제3자 저당권 등기 돼 있다. 갑이 환매권을 행사했다. 그것만 갖고는 안 되고요. 등기를 되찾아와야 됩니다. 환매권 행사는 법률행위이기 때문에 갑이 환매권 행사하는 것만으로 소유권이 갑에게 당연히 복귀하는 게 아니라 환매권을 행사하게 되면 이전 등기 청구권이 생깁니다. 그 이전 등기 청구권을 행사해서 등기를 되찾아오면 제3자 등기는 소멸하게 됩니다. 제3자 권리는 소멸하게 됩니다. 환매권은 환매 의무자에 대한 의사표시로 하고 환매기간 내에 환매대금을 제공하면서 실행하는 거예요. 환매대금을 주면서 환매 의사를 표시하는 거지 환매대금을 먼저 주고 나중에 환매 의사를 표시하는 게 아닙니다. 환매대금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환매 의사를 표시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2번 정도 읽어주시면 충분하고요. 환매하게 되면 매도인은 돈 돌려주는 거죠. 환매대금. 매수인은 목적물 돌려주죠. 원상회복 의무라고 보통 보게 됩니다.
다만 계약 해제로 인한 원상회복과는 달리 목조물의 과실과 대금의 이자는 퉁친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돌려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고요. 좀 전에 제가 부동산 환매권을 행사하면 이전 등기 청구를 행위다 그랬죠. 매도인이 환매권을 행사하고 매수인에게 등기를 이전하라 청구한다 그랬잖아요. 그 이전 등기 청구는 채권력이죠. 등기를 되찾아와야 소유권이 복귀가 되니까 등기를 되찾아올 때까지는 채권자의 집에 있으니까 채권적 청구입니다. 채권적 청구권이고 당연히 환매권을 행사할 때부터 10년의 소멸시효가 걸리겠죠. 부동산 매수인의 이전 등기 청구와 마찬가지로 10년의 소멸시효가 걸린다. 이런 식으로 부동산 환매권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반가로 3번과 공유지분의 환매는 안 보셔도 됩니다. 여기까지가 매매계약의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담보책임 암기하시는 거 제가 써드린 거 있어요. 그죠? 그거 조금 뭐 버겁더라도 외워두시면 나중에 문제 풀이할 때 굉장히 수월하게 담보책임 문제를 푸실 수 있다라는 거. 환매는 단독으로 잘 나오니까 특히 환매 기간과 환매권 행사를 중심으로 해서 조문 좀 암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교환하고 임대차 남았고요. 시간을 좀 달리해서 보겠습니다.